아, 여기 혹시 그거 필요하던가? 안 필요하네. 자, 일단 아이템 다 먹어줄게요. 다 모아둡시다. 여기도 먹을 수 있는 아이템 있고. 자, 일단 여기부터. 자, 여기부터 두고요. 저는 하나 이제 제, 제가 자꾸 군대 얘기해서 저도 죄송한데 하나 얘기하자면 제 훈련소 때 이제 목욕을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일주일에 한 번 또는 이 회 정도 훈련이 끝나고 나면 이제 그 온수 목욕이라고 해서 그걸 시켜주거든요. 훈련소 때. 그때 이제 훈련소에서 온수 목욕을 시켜주는 날이었는데 막 애들이 다 빨개 벗고 들어가니까 누가 누군지 모르지 않습니까? 근데 조교가 한 명이 씻고 있었던 거예요, 안에서. 근데 저는 몰랐어요. 다 빨개 벗고 있으니까 다 훈련병인 줄 알고 빨리빨리 씻고 막 뭐 십 분인가 밖에 주어지지 않거든요. 빨리빨리 씻어야 돼요. 그래서 씻고 나가려고 하는데 제가 그랬습니다, 그때. 아, 이런, 어? 엑스엑스 조교. 아, 겁나 짜증나지 않냐? 아, 그 새끼 진짜, 진짜 말하는 거 싸가지 없, 싸가지 없지 않냐? 기합도 겁나 많이 줘. 생긴 건 또 못생긴 게 딱 이랬는데 뒤에서 갑자기 조교가 딱 일어나면서 뭐라고? 하면서 저를 쳐다보더라고요. 아, 진짜 저는 그때 나 이제 끝났구나 싶었습니다. 근데 조교가 웃고 있더라고요. 어, 웃으면서 야, 시끄럽고 조용히 하고 빨리 씻고 나가 임마 그러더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하고 잽싸게 씻고 나갔죠. 혹시나 저를 알아챌까봐 애들 사이에 수, 섞여가지고 카드 섞듯이 섞여가지고 애들 사이에 숨어서 씻었습니다. 조교가 근데 웃더라고요. 제가 지욕했는데 웃더라고요. 저 전자제품 네 개 먹고요. 어, 뭘 가져갈까요? 약 가져가야겠죠? 네 시 반. 시간이 얼마 없네요. 자, 약 가져가고 복귀합시다. 그러니까 자대마다 틀리죠. 식기세척기 저도 없었습니다. 일단 십일 차. 저는 제가, 어, 나중에 그 규율을 하나 정한 게 뭐였냐면, 일단 한숨 잘게요. 규율을 하나 정한 게 뭐였냐면, 어, 밥 먹고 나서 식기세척하는 거 솔직히 모두가 다 식기세척하고 막 이러면 귀찮잖아요. 그래서 한 명씩 당번을 정해서 두 명씩 당번을 정해가지고, 어, 상병하고 이병, 병장하고 일병 이런 식으로 제가 정해가지고 그걸 했었거든요. 근데 그게 비리가 생기더라고요. 상병하고 일병이 씻으면요, 상병은 일을 안 하고 병장하고 이병이 씻으면 병장은 당연히 일을 하지 않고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병장은 병장끼리, 어, 그리고 일병은 일병끼리, 이병은 이병끼리 이렇게 일을 시키게 되더, 되더라고요. 애들이 아주 그냥 짬밥 그, 아휴, 진짜 말도 마십시오. 안에 가면 온갖 부조리가 난무합니다.
자, 일단 여기서 기다릴게요. 맞아요. 빨래비누로 그거 스펀지 거품 내가지고 그거 식기세척 하잖아요. 다들 그러지 않았나요? 퐁퐁은 존재하지 않았어요. 네, 퐁퐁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퐁퐁 있으면 뭐합니까? 하루면 다 써요, 퐁퐁. 그러니까 군인들한테 보급품 하나 좋은 거 주잖아요. 하루면 다 써요. 진짜 일주일도 안 갑니다. 금방 다 써요. 좋은 거 맨날마다 줄 거 아니면 줄 필요가 없어요. 맨날마다 보급해 줄 거 아니면 아예 주지 않는 게 좋아요. 금방 씁니다. 자, 일단 한숨 자고요. 어, 누구 왔다. 아, 또 꼬맹이들 왔어. 자, 오늘 이벤트가 왜 이러나요? 너무 심한데, 이거 극한인데? 지금 약 두 개 가져가면 약 하나 남고요. 일단 마르코 일어나서, 아니, 한숨 더 자. 한숨 푹 자고, 자고 일어나도 되겠죠. 자고 일어나서 가도 될 것 같아요. 자고 일어나서 가서 애들한테 약 주고, 어, 아, 이거 필터 설치해놓고 잘 걸 그랬나? 아, 그냥 일어나. 일어나서 약 주고, 기다려. 야, 기다려, 이 자식아, 임마. 뉴스도 봐야 되고요. 지금 진짜 인원이 없으니까 너무 못하네. 인원이 없으니까 하나씩 하나씩 다 꼬이네요. 지금 뉴스도 봐야 되고요. 알았어. 간다, 꼬맹아. 간다, 간다. 어머니가 편찮으세요. 저희 좀 도와주세요. 저희 여기서 건너편 집에 사고 있는데 약 두 개가 필요해요. 가져가. 어, 그래, 그래. 그래. 다음엔 쟤네들이 통조림 두 개 달라고 옵니다. 쟤네들 어린 깡패들이에요. 네, 통조림 두 개 달라고 올 겁니다. 도와줄게요. 일단 필터 좀, 어, 두 개 만들어주고요. 필터 두 개 만들어서 필터 하나, 두 개? 두 개 만들고 물 받아주고 한숨 잘게요. 뉴스도 한번 확인해 줄게요. 아, 군대 얘기하다 보니까 저도 지금 중간에 너무 많이 빼먹었어. 자, 군대 얘기는, 어, 스탑하죠. 사실 군대 얘기, 남자끼리 있으면 군대 얘기밖에 할 게 없어요. 사실 모르는 사람하고 만나면, 어, 혹시 군대 갔다 오셨어요? 아, 예. 어디 갔다 오셨어요? 아, 저 몇 사단이요? 어? 저 근처에 있었는데. 어, 백마부대 나오셨어요? 어, 저 삼 사단 있었는데. 어, 근처에 있었네. 오, 몇 년도 군번이세요? 막 이렇게 물어보고 그러잖아요. <laughs> 대부분이 모르는 사람 만나면 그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물꼬를 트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다가 이제, 어, 군대 어디 갔다 오셨어요? 어, 저 군대 안 갔는데요. 그러면 이제, 아, 네. 부럽네요. 막 이러죠. 자, 일단 한숨 자고 우리 그냥 이대로 주간 종료할까요? 주간 종료할까요?
주간 종료할까? 저 아이들은 정말 용감해. 그들은 어머니를 살리기 위해 목숨을 걸고 여기저기를 돌아다니는 거야. 오케이. 자, 물 하나 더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잠깐만요. 좀 기다릴게요. 기다리는 동안 저 물 좀 금방 떠오겠습니다. 자, 죄송합니다. 어, 지금 이제 피로 풀렸고요. 물 한 번 더 받을 수 있겠죠? 물 한 번 더 받을 수 있고, 지금 사실 제가 테크를 타고 있진 않지만, 어, 넉넉한 상태입니다. 어, 기타 만들까? 기타 만들어버릴까? 아니야. 아니야, 기타 필요 없어. 우리는 이따가 술을 만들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물이 많이 필요하거든요. 어, 자, 정수기 하나 더 설치할게요. 자, 우리 정수기 하나 더 설치할 겁니다. 이 판단에 대해서, 어, 이의를 제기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선택이 나중에 안 좋게 작용하지 않겠냐라고 이제 걱정을 할 수도 있는데 괜찮아요. 왜냐하면 지금 저 혼자 있기 때문에 음식도 충분하고요. 부족한 게 전혀 없습니다. 부족한 게 전혀 없는데 제가 물을 만드는 이유는 물을 한 이백 개 정도까지 모아서 한 백오십 개, 백육십 개 모아서 한 번에 술을 쫙 뽑을 거예요. 그때 저는 브루노가 합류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브루노 같은 그런, 어, 애가 왔으면 좋겠어요. 이 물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물은 술을 빚을 때도 필요하지만 나중에 제가 테크 트리를 바꿔서 아, 나 허브 재배 야채 농장 할래. 그래도 물이 많이 필요합니다. 일단 두 개 해줄게요. 잠깐만요. 오조따리 오조따님. 네, 오조따 오조따님. 병장이 팔십만 원이라고요? 한 달 월급이요? 연봉이 팔십만 원 아닌가요? 월급이 팔십만 원이라고요? 아, 거짓말 하지 마요. 그거 말도 안 됩니다. 병, 사병 월급이 팔십만 원이면은 그거는요. 야, 자, 일단 어디로 갈까요? 우리 건설 현장 갈까요? 어, 정부 전초기지 가도 되고요. 어, 자, 오늘은 어디로 가지? 호텔. 구도시. 구도시는 저희가 가서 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 아니네. 구도시는 거래하는 곳이 아니라 지금 여기서는 이번 시나리오에서는 거래 가능한 곳이 아니라 싸울 수 있는 곳이네. 어, 지금 좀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어떻게 할 건지. 뭐 하지? 어떻게 하지? 유령의 집. 매우 많은 무기. 건설 현장. 자, 우리 정부군 전초기지 가는 걸로 하고요. 자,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잠깐만요. 자, 우리 생각을 좀 해봅시다. <laughs> 정부군 전초기지 가는 게 맞을까요? 지금 정부군 전초기지를 갈까요? 건설 현장? 건설 현장을 가는 것도 괜찮고요. 전초기지 한번 갈까요? 전초기지로 갈게요. 전초기지 가서, 아, 뭐야, 삽이랑 다 어디 갔어? 삽들이랑 다 어디다 놓고 왔어 또. 아, 나 환장하겠네. 이거 놓고 왔네. 야, 어디다 놓고 왔냐? 학교에다 놓고 왔어? <laughs> 나 미치겠다. 학교 가야 돼요. 학교 가야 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자, 갈게요. 학교에다 내가, 내가 또 놓고 왔구나. 아이, 나 진짜. 씨. 다행이네요. 네, 제가 좀 무리한 판단일 수도 있었어요. 방금 전에 정부군 전초기지는. 어떻게 보면 다행입니다. 덕분에 제가 어, sad ending으로 바로 끝낼 수 있었는데 어, 제가 가지 않게 되는 그런, 그런 효과도 있을 거예요. 제가 바로 끝날 수도 있었어요. 정부군 전초기지 갔으면 저 죽었을 거예요, 아마. 그래. 자, 일로 가고요. 여기 냉장고 다 파밍했고. 제가 놓고 간 거 없네. 다 모아뒀네요. 오케이, 오케이. 좋다, 좋다. 아까 부지런히 움직였구나. 여기도 먹었고 다 먹었네. 야, 아까 많이 먹었네요. 아까 제가 잡담하면서 많이 먹어놨네요. 자, 여기 위쪽에는 파밍이 안 되지 않았나? 여기 삽이 필요한데. 삽이 없어도 갈 수 있지 않나? 이쪽으로? 잠겼어? 바깥에서 잠겼구나. 삽 가져와서 파밍해야겠네. 삽질 위에 삽질 해주고요. 파밍 좀 할게요. 여기 온 김에 아이템 싹 다, 어, 가져갈 순 없죠. 가져갈 순 없지만 많이 가져갈게요. 저희 삽 가지고 올라가서 여기 팝시다. 삽질을 하러 갑시다.
자, 삽질해주고요. 그 피엑스 없어요. 지오피는 피엑스 없는 데가 있습니다. 저희 부대 위에가 그랬어요. 저희가 전방 에이비 부대였는데 어느 날 제가 전에, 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눈이 엄청나게 어, 이틀 동안 폭설이 내렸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길이 완전히 막혀가지고 황금마차가 올라가지 못했어요. 아무튼 황금마차라는 게 뭐냐면 그 보급품을 실은 그 자동차거든요. 그게 지오피 전방부대로 가서 이제 식재료라든지 뭐 취사병들한테 식재료도 주고, 그다음 피엑스에다가 아이 그 피엑스가 있긴 있어요. 있긴 있는데 거기에 황금마차가 올라가서 그 재고를 채워놔야 되는데 애들이 거기 먹을 게 없으니까 눈이 오니까 차가 올라가지 못하는 거예요. 황금마차가. 그러니까 애들이 이제 먹을 게 없으니까 이제 내려와야 되잖아요. 내려오게 되는데 아, 웬 거지 세 마리가 저 위에서 내려오고 있는 거예요. 진짜 저는 간첩인 줄 알았습니다. 만약에 그 위에서 세 명 내려올 거다라는 보고를 받지 못했으면, 그런 연락이 없었으면 진짜 간첩인 줄 알고 어, 공포탄 쐈을 거예요. 근데 <laughs> 바가지로 왔습니다 하면서 내려오더라고요. 네. 벌건 대낮이라서 뭐 암구어 댈 필요도 없었고요. 아주 그냥 그지꼴로 내려 꾀재재 해가지고 씻지도 못하고 위에 물도 안 나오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러고 내려오더라고요. 그래서 밥이랑 바리바리 싸서 세 명이서 이렇게 해가지고 올라가더라고요. 그때 애들 보고 제가 지오피 근무 진짜 빡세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때 애들이 담배 있으면 담배 좀 달라고 해서 저희 그 중대에서 담배 좀 줬거든요. 그랬더니 담배 피면서 그러더라고요. 며칠 만에 담배 피는 건지 몰라요. 그러더라고요. 걔네들도 로테이션으로 근무를 돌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 겁니다. 이 교대? 이 교대로 아마 할 거예요. 잠을 못 자죠. 자, 일단 이 정도로 가지고 올라갈게요. 어, 붕대랑 약 좀 가져갔으면 좋겠는데 이거 빼고 우리 약을 좀 가져가고요. 어, 이 정도로 가져가면 되겠죠? 이 정도로 가져갈게요. 이것도 빼. 이것도 빼고 붕대 가져가. 붕대 가져가고 이거 하나, 아, 이거 하나 더 빼. 더 빼고 우리 한방약 마저 가져가고요. 오케이. 이 정도로 가져갈게요. 자, 내려가죠. 십일 일차 범죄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 강도가 많이 든다는 얘기죠. 야, 이거 십일 일차인데 이거 동료가 오질 않네. 자, 오늘 밤은 조용했다고 하네요. 오늘부터 강도가 엄청나게 늘 겁니다. 걱정된다. 자, 걱정이 되네요. 일단 우리 어, 더 짓는다면 쥐덫 하나 더 지어야 될 거고요. 우리 필터 몇 개 있죠? 필터 개수 다 썼네. 필터 다 썼네요. 필터 좀 만들게요. 필터를 우리 몇 개 만들까? 어, 여섯 개를, 아, 세 개, 네 개만 만듭시다. 필터 네 개 만들어주고요.
자, 필터 만들어 줄게요. 자, 계속해서 만들죠. 필터 네 개 만들고 이 두 개 동시에 완성시켜 주고요. 아, 한숨 또 자야 되는데. 아유, 잠도 자야 되고 밥도 먹여야 되고 일도 해야 되고 할 거 너무 많아. 자, 내려갈게요. 내려가서 자, 여기 먼저 물 받아주고요. 빗물 수집기에는 정수 필터가 하나 들어. 아, 아저씨 왔다. 왔어, 왔어. 자, 황금마차 왔네요. 황금마차 왔다. 자, 오늘 황금마차 왔습니다. 자, 아저씨 왔네요. 자, 이것도 물 받아주고요. 오케이. 자, 이렇게 하면 물 두 개 받을 수 있죠. 동시에 받으려고 합니다. 한 번에 딱딱 먹을 수 있게. 황금마차가 왔어요. 아, 네, 거울아이님. 이건 마르코 혼자 있는 그런 시나리오입니다. 스토리가 마르코 혼자 시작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사야 될 거는 일단 잡동사니 다 사야죠. 잡동사니 다 살게요. 허브 약재 두 개로 엄청 끝내주게, 끝내주는 제한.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어, 물 일곱 개. 여기 자넨 정말 관대하구만. 그러면은 이러지 말고 통조림 하나. 자넨 정말 관대하다고요? 지금 약값이 올랐나 본데? 약값이 오른 것 같습니다. 허브 약재 하나 더 줘. 자, 통조림 이대로 안 된다고? 어, 그러면 조금 애매한데? 총알 하나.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서 우리 허브, 허브, 허브 줄기 하나. 안 돼, 안 돼, 안 되네. 어, 그러면 물 하나. 안 되네. 자, 이 정도로 거래할게요. 자, 이 정도로 거래해주고, 지금 우리는 혼자 하기 때문에 불편함이 많긴 하지만 사실 지금 풍족한 상태입니다. 보석 다섯 개. 지금 여기 있는 거 다 사야 돼요. 물, 이거, 그리고 나무 열 개도 다 사야 됩니다. 뭘 줄 수 있냐면 붕대 하나, 한방약 하나. 오케이, 좋다. 나이스다. 자, 거래할게요. 자, 거래해주고요. 자, 더 살 수 있는 게 우리가 총을 하나 팔 수 있습니다. 총 하나 팔게요. 총 하나 팔고, 어, 뭘 살까? 뭘 사지? 살 게 없는데? 자, 고기 세 개, 야채 하나. 어, 딜을 좀 더 할 수 있네요. 뭘 사? 살 게 없는데? 장작 여덟 개. 안 돼? 고기 하나 빼고요. 나무 네 개. 고기 하나 더 빼. 오케이. 자, 이 정도로 살 수 있네요. 자, 이 정도로 살게요. 자, 오케이. 아저씨 다 샀어. 자, 밥 먹고요. 밥 먹고 자야 되는데.
이거 업그레이드 한번 하죠. 이거 업그레이드 먼저 할게요. 일단 요리용 스토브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아, 이거 스토브는 업그레이드 안하고 마지막까지 버틸 수 있는데 어쩔 수가 없네요. 자, 뭔가 조금 이상한데, 뭔가 내가 중요한 걸 빼, 빠뜨린 느낌? 제가 뭔가 중요한 걸 빠뜨린 느낌이 듭니다. 뭘 빠뜨렸지? 내가 뭘 빠뜨렸지? 아니야, 이거 취소해. 취소해. 내가 뭔가 빠뜨린 것 같아. 잠시만요. 확인하겠습니다. 확실히 할게요. 어, 쥐덫. 쥐덫 만들고요. 쥐덫을 만들 때 기계 부품이 열 개가 들어갑니다. 다른 거 부품은 별로 안 들어가는데 기계 부품, 이거 톱니바퀴가 열 개가 들어가거든요. 이거? 자, 지금 하나 남죠? 쥐덫 못 만들 뻔했다. 자, 쥐덫 만들고요. 뭐야? 아, 왜 취소를 눌렀어? 아유, 진짜 취소할 때 예, 아니요, 그 yes, no 떴으면 좋겠다. 정말 취소하시겠습니까? 이게 한번 떴으면 좋겠네요. 자, 여기다가 설치해주고요. 자, 빨리 내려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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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자, 설치해주고요. 제가 요리형 스토브를 왜 안 짓는지 지금 이제 보시면 이해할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거의 통조림으로 다 때워요. 끼니를. 끼니를 거의 통조림으로 때우기 때문에 음식 잘 안 해요. 사람들 여러 명 있을 때 통조림이 모질라면 그때부터 이제 음식을 하지, 혼자 플레이할 때는 거의 음식 먹지 않을 겁니다. 요리할 일이 거의 없을 거예요. 자, 고기 하나 잡아주고요. 일단 올라가서 우리 통조림 먹읍시다. 통조림 먹고 음식 하나 해둘게요. 도둑질 당할 것 같으니까 음식 하나 해둘게요. 물 또 완료됐네. 바쁘다 바빠. 이거 잘 시간이 없네. 잠자야 되는데 잠잘 시간이 없네. 자, 통조림 먹어주고요. 자, 영양이 충분한 상태. 그리고 물 받으러 갈게요. 물 받고 자야겠다. 물 받고 자고 주간 종료할게요. 자, 아이씨 계속 거기 서 있을 거예요. 그만 가시지. 자, 물 받아주고요. 네, 통조림 맛없다고 뜨죠. 통조림이 맛은 없지만 영양, 영양이 충분하긴, 뭐, 충, 영양은 충분한데 맛은 없고만 막 이런 식으로 합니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해요. 자, 일단 여기다가 어, 또 하나 설치해주고요. 정수 필터 넣어줘서 물을 받겠습니다. 물 받아주고 이 안에서는 식재료 하고요. 여기다 야채 농장 지을 거예요. 그 전에 우린 술을 만들어야 되는데 우리 술 설탕 몇 개 있지? 설탕 사십삼 개. 야, 어마어마하다. 자, 물은 쉰다섯 개. 자, 올라가죠. 저희가 필요한 거 뉴스도 봐야 됩니다. 어, 네 시 자야 된다. 이거 자야 돼. 자야 돼요. 어, 저희가 더 만들 수 있는 거는 필터 하나만 더 만들어주고요. 필터 하나 더 만들어줄게요. 이거 내일 아주 피곤하면 뜨겠는데?
자, 뭐 차근차근 하죠. 어쩔 수 없어요. 감안하는, 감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혼자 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일손이 모자랍니다. 자, 뉴스 한번 보죠. 날씨 뉴스. 날씨 뉴스는 바뀐 게 없고요. 커피 값이 올랐네요. 도심 내 범죄, 강도가 많이 든다는 얘기입니다. 집 자주 도, 도둑이 많이 든다는 얘기예요. 자, 클래식 틀어주고요. 어... 지금 우리 장작은 몇 개나 있지? 장작 열네 개. 자, 총 열두 발. 자, 일단 한숨 자고요. 주간 종료하겠습니다. 주간 종료해주고, 어, 제가 집을 지키고 있는 판단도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은데, 음, 건설 현장. 잠깐만요. 저 아이템 좀 볼게요. 다 가지고 왔죠? 어, 오늘은 우리 건설 현장 갈게요. 건설 현장. 그래, 건설 현장 갈게요. 어, 줄톱도 하나 가져가고요. 어, 줄톱 하나, 지렛대 하나, 삽 가져갈게요. 도둑 당, 도둑질 당하는 건 제가 감안할게요. 그냥 어쩔 수 없습니다. 물 뭐 설마 쉰, 쉰다섯 개 다 가져가겠어요? 기껏해야 한 열 개 가져가겠죠. 총 도둑 맞으면 안 되는데. 아니, 설마 총 도둑 맞겠어? 설마. 설마 그러진 않겠죠? 가져가. 총 가져갈게요. 총 가져가겠습니다. 건설 현장에는 정부군이 있을 거예요. 걔네들하고 한번, 한바탕 싸울 일, 일이 있을 거예요. 얘네들을 제가 죽인 적이 거의 없거든요. 한 번도 없거든요. 죽여본 적이 없습니다. 얘네 한번 죽여볼게요. <clears throat> 자, 일로 올라갈게요. 자, 올라가서 얘네 둘 다 죽입시다. 얘네 다 죽일게요. 자, 저의 성공을 기원해 주십시오. 이거 잘못하면 망합니다. 제가 죽으면 안 돼서 얘네를 그냥 보내고 그냥 아이템 파밍만 해도 상관이 없는데 얘네 죽일 거예요. 죽이, 죽이겠습니다. 죽이죠, 우리. 자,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한 번 더 올라가서 여기 숨어줘야 될 거예요. 여기 숨어야 될 겁니다. 여기 숨어주고, 자, 이쪽으로 올 거예요. 저기 올 겁니다. 자, 이쪽에서도 한 마리 오고, 양쪽에서 오고 있죠?
자, 죽여주고요. 자, 아래쪽에서 아마 올라올 거예요. 자, 여기 숨어 있을게요. 뛰어 올라오고 있을 겁니다. 여기 좀 왔겠다. 여기 문 열고 이제 여기 좀 왔어야 되는데 안 오네? 아, 일로 왔구나. 놀아. 굿바이. 하나, 둘, 셋. 자, goodbye. Thank you. Thank you, my friend. 잘 먹겠습니다. 어, 방탄복 총알 열일곱 발. 야, 대박이다. 자, 대박이네요. 자, 그 다음에 얘거. 얘들 나쁜 놈들이에요. 지금 방금 전에 사람 한 명 죽였잖아요. 네, 나쁜 놈들이에요. 이 아래까지 파밍할게요. 자, 권총 하나, 전자부품 다섯 개. 이야, 대박이다. 진짜 대박이다. 자, 이렇게 총을 많이 먹어두면은 당분간 거래에 있어서 우리가 유리한 고지에서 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 유리한 거래를 할 수 있죠. 자, 오케이, 나이스다. 지금 굉장히 좋네요. 자, 한순간에 부자 됐어. 자, 오늘 털리는 한이 있어도 제가 여기를 온 겁니다. 이걸 하려고, 이 짓을 하려고 제가 온 거예요. 어, 이 짓이라긴 그렇죠. 의적질을 하기 위해서 온 겁니다. 대박이죠. 자, 이렇게 되면 진짜 이제 못 살 게 없죠. 저는 부자입니다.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제가 상인, 상인이 팔고 있는 아이템 싹 다 제가 살 수 있는 정도로 지금 부자예요. 자, 일단 삽이랑 어, 지렛대. 삽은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삽 가져갈게요. 그냥 가져갈게요. 자, 여기 위로 올라갈게요. 여기 위에 혹시 필요할지도 모르니까 가져갈게요. 자, 올라가. 올라가. 일단 올라가. 맨 위에서부터 파밍하고 내려올게요. 자, 쭉쭉 올라가겠습니다. 저기 파밍 해주고요. 여기에 저격수 있으면 좋았는데, 저격수 있으면은 그 저격용 총을 저희가 뺏을 수 있거든요. 저격용 총은 굉장히 먼 거리에서 높은 화력으로 공격할 수 있을 겁니다. 하여튼간 이번 판엔 저격수가 없네요. 자, 어, 샷건 두 개. 어, 망가진 거. 야, 총 여섯 발. 자, 화약, 담배 가져가고요. 아, 좋다. 대박인데? 자, 올라가고요. 지금 아이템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어, 나쁘지 않은데? 혼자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요? 나 혼자 산다 지금 찍고 있어요. 지금 마르코로 나 혼자 산다 찍고 있네요. 자, 올라가고요. 여기 줄톱이 필요하죠? 그래서 가져갔죠, 줄톱을.
그쵸. 인간 파밍 쩔죠. 아, 각계님이 안 계시네. 각계님 가셨나요? 각계님이 봐야 되는데 각계님이 이거 어렵다고 했었거든요. 각계님한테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드려야 돼요. 초반에 어떻게 해야 된다. 이게 초반이 중요하거든요. 중반, 후반은요, 어, 어떻게 하던 간에 안정적이 됩니다. 초반만 잘 보내면. 어, 대부분 초반, 초반에 망하거든요. 초반에. 초반에 망하면 어떤 상황이 되냐면 십오 일차 때 모두가 병든 상태고 한 명은 치명상이고 한 명은 거의 죽어가고요. 그리고 십육 일차 때 한 명이 죽고요. 십칠 일차 때 한 명이 물건 싹 다 가지고 도망가고요. 십팔 일차 때 혼자 남고 혼자 남은 사람은 위독한 상태고요. 그렇게 되고 하룻밤 지나면 모두가 다 전멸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집니다. 아주 최악의 시나리오죠. 이게 집안 사정이 어렵잖아요. 누군가 한 명이 집안 아이템 싹 가지고 도망갑니다. 도둑, 도둑질하고 도망가요. 안 믿기죠? 제가 당해봤어요. 혼자 할 때 당해봤습니다. 황당하더라고요. 그것도 제가 믿었던 마린, 마린이라는 애가 있거든요. 걔가 그 아이템 뭐 건물 지을 때 좀 그 재료가 적게 들어가는 애인데 착하게 생겼어요. 굉장히 착하게 생겼는데 양아치 짓을 하더라고요. 이게 좀 우리가 살기 척박하고 좀 애들이 많이 다치고 슬프니까 얘가 한 며칠 있다가 아이템 싹 가지고 도망갔어요. 제가 그때 진짜 황당해가지고. 자, 아이템 먹어주고요. 더 이상 내려갈 수 없나? 여기 내려갈 수 있는 길이 왜 없지? 내려갈 수 있을 텐데 여기로 가는 게 아닌가? 반대편에서 가는 것 같아요. 어, 이쪽으로 해서 내려가나? 어떻게 내려가는 길이 있을 텐데. 자, 일단 올라가죠. 올라가서 어, 네 시다, 네 시. 어우야, 시간, 시계 안 봤다. 자, 시간을 안 봤네요. 시간 안 봐서 그, 어, 야, 왜 그냥 나가, 그냥 나가, 바보. <laughs> 저, 저. 어, 당황해가지고 큰일 날 뻔했네. 자, 통조림 먹고요. 어, 약 먹고, 자, 이거 먹고, 붕대 먹고. 일단은, 어, 자, 기계용품 다섯 개 다 챙겨가고요. 잡동사니 네 개, 나무 하나, 둘, 셋, 넷.